안녕하세요. 시사건건 홀스형입니다. 자, 이번에 다룰 이야기는 김건희의 주가 조작, 윤석열이 문제다 이야기입니다. 자, 김건희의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사건, 이제 지상파 방송국에서도 비중 있게 다루고 있습니다. 이 정도면 사실 후보 사퇴를 해야 되는 정도의 엄청난 사건이기는 합니다. 윤석열의 아내와 장모가 서로 주식을 주고받고 하면서 주가를 띄우는 작업을 했었다. 이걸 우리는 통정매매라고 해요. 통정매매는요, 일단 발견이 되면 99.99% 주가 조작이라고 봅니다. 자, 이런 사실이 드러났음에도 지지율이나 이런 건 별다른 이상이 생기질 않죠. 왜 그럴까요? 이렇게 중차대한 범죄 혐의가 드러났음에도, 그리고 그 증거가 명백하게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대한민국의 주류 언론들 그리고 포털 애써 외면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MBC에서 32초 만에 거래가 이루어졌다. 김건희의 통장에서 최은순의 통장으로, 이런 보도가 나왔어요. 대다수의 언론들이 그냥 눈 감고 있었던 이야기, 이제서야 MBC가 보도하고 있는 건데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놀랍지는 않아요. 그런데 제가 좀 놀란 건요, 제 아내가 이 뉴스를 보고 깜짝 놀라더라는 겁니다. 제가 이 얘기를 이 시사건건에서 많이 다뤘거든요. 제 아내조차 제 컨텐츠를 열심히 보지 않는다. 이게 좀 충격적이긴 했습니다. <laughs> 아무튼 다수의 정치에 크게 관심이 없는 국민들은 이 사실을 모른다는 거예요. 자, 그런데요, 제가 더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 윤석열의 연관성입니다. 김건희와 최은순의 주가 조작은 확정입니다. 증거가 너무나 명백해요. 이걸 빠져나갈 방법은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면 윤석열은 몰랐던 것 아니냐, 이렇게 얘기할 수 있잖아요. 아내와 장모의 잘못이지 후보 본인의 잘못은 아닌 것 아니냐, 이렇게도 얘기할 수가 있죠. 그런데 그게 아닐 확률이 꽤나 높다는 걸 말씀드리려고 해요. 자, 이 사건이 세상에 처음 알려진 건 자수였습니다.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은요, 권오수 도이치모터스 회장이 선수들을 섭외를 합니다. 주가 조작에 능한 이 바닥의 선수, 요즘에는 주포라고도 부르더라고요. 이 선수 한 명이 경찰서에 찾아갑니다. 그리고 자수를 해요. 사실 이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은 성공한 사례였습니다. 걸리지 않았었거든요. 그런데 이 선수 한 명이 경찰서에 찾아가서 자백을 합니다. 그 자백 내용에 모든 범죄 구체적인 내용이 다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공범으로 김건희라는 이름까지 명시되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자수를 한 선수는 김건희를 공범으로 콕 찍어서 진술했다는 거예요. 그 당시에 김건희는 검찰총장의 아내는 아니었습니다. 경찰 입장에서는요, 어떤 사람이 갑자기 찾아와서 내가 주가 조작을 했다 이렇게 얘기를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일단 내사가 들어간 거예요. 그런데 이 사람의 진술이 너무 구체적이야. 이건 내사에서 수사로 넘어가야겠다. 이런 확신이 생긴 겁니다. 범죄를 저지른 당사자가 자수를 했어요. 그 진술이 너무나 구체적이고 명확해요. 자, 이거 수사해서 나머지 공범들 다 잡아넣자. 이런 생각을 하는 건 너무나 자연스러운 일이겠죠. 그래서 경찰은 이 사건을 수사로 전환을 합니다. 대한민국에서 이런 사건 수사를 누가 하느냐? 검찰이 해요. 검찰한테 사건을 넘깁니다. 거기서 이 사건은 멈추고 맙니다. 검찰은 이 사건을 아예 수사조차 하지 않고 뭉개버립니다. 경찰에서는 계속 독촉을 했어요. 왜 이거 수사 지시가 안 내려오느냐? 지금 압수수색 영장도 치고 해야 될 게 많은데 왜 아무것도 안 하느냐? 경찰이 요청을 또 했겠죠. 그런데도 검찰은 묵묵부답이었습니다. 범인이 자수를 했는데 검찰이 수사를 안 한 거예요. 이 사건의 큰 문제는 바로 여기에도 존재합니다. 자수를 한 범인이 공범으로 김건희라는 이름까지 정확하게 적시를 했는데 검찰은 왜 이 사건을 수사하지 않았을까요? 이때 당시 윤석열과 김건희는 어떤 사이였을까요? 이 부분을 모르는 분들이 정말 많더라고요. 검찰선에서 아주 중범죄인 주가 조작을 봐줬다는 의혹이 있다는 겁니다. 주가 조작 자체도 너무나 중범죄이지만 검찰이 너무나 명백한 증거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걸 수사조차 하지 않았다는 것, 이건 더 큰 범죄가 될 수 있다. 저는 이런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 중에서도 이 사실을 몰랐던 분들 꽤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이야기는 예전에 뉴스타파에서 다 보도를 했습니다.
단순히 윤석열의 아내인 김건희와 장모인 최은순이 주가 조작에 가담했다. 여기서 끝나는 사건이 아니라는 겁니다. 검찰이 대놓고 사건을 은폐해버린 정황이 있는 그런 사건이라는 거예요. 너무나 질이 나쁜 사건입니다. 검찰 권력의 사유화, 윤석열 후보는 이런 의혹이 한두 건이 아니죠. 부산저축은행 대장동 대출 비리 사건 무마, 삼부토건 수사 무마, 기소하지 않을 수 있는 권력, 이걸 이용해서 엄청난 이득을 챙긴 것. 이런 의혹이 한두 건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런 사람이 대한민국의 대통령이 되려고 한다는 겁니다. 이재명 후보의 아내 김혜경 여사, 경기도 법인카드로 11만 원 소고기 사 먹었다. 언론에서 난리가 났습니다. 윤석열 후보는 수십억, 수백억 얘기가 나와도 언론에서 도배하질 않아요. 포탈은 말할 것도 없죠. 이렇게 기울어진 언론 지형은 역대 선거에서 본 적이 없습니다. 너무 심하다 싶을 정도죠. 한우 11만 8천 원. 이것도 감사 결과가 나와 봐야 되겠지만 국민의힘은 뭐라고 얘기하느냐? 바늘도둑이 소도둑 된다. 이런 얘기를 해요. 그런데요, 국민의힘의 대통령 후보는 소도둑이 아니라 그냥 목장을 훔치는 수준이에요. 11만 8천 원 소고기가 개인적으로 먹은 것이다 라는 게 사실이라고 하더라도 윤석열 후보와 그 가족들의 의혹에 비하면 이게 무슨 의혹이나 될 수 있습니까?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사건은 김건희와 최은순만 연루되어 있는 것이 아니다. 검찰이 왜 수사를 제대로 하지 않았는지도 밝혀야 될 의혹이다. 이걸 알고 계셔야 됩니다. 많은 분들이 모르고 계실 것 같아서 이 이야기 다뤄봤습니다. 사전선거가 며칠 안 남았죠? 오늘 이 영상 내가 몰랐던 부분이 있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주변 지인들에게 많이 공유하십시오. 대한민국 언론이 얼마나 망가져 있는지 많은 분들에게 알려야 합니다. 밭을 갈아야 됩니다. 끝까지 한 명이라도 더 절실하게 밭을 갈아야 됩니다. 더 절실한 쪽이 승리하는 선거입니다. 오늘 이야기 여기까지예요. 공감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멤버십 가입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끝!